안녕하세요. 권채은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내 인생에 가장 좋았었던 국내 여행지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이렇게 아흔 번째 유튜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저번에 제가 해외여행에 대해 후기에 말씀드렸었잖아요. 이번에는 국내 여행지는 어땠었는지 한번 간단하게 얘기해보고 싶었어요. 제가 저번에 해외여행 했을 때는 그 블로그에다가 사진을 올렸었는데 이번에 국내 여행지에서도 사진을 올리고 싶었는데 안타깝게도 사진이 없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나중에 직접 가가지고 그 보고 싶은 거는 보시고 드시고 싶은 거는 꼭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가족여행 같은 경우는 뭐 많이 해보지는 않았지만 제가 스물 살 때 경북 경주에 경상북도 경주시에 갔다 왔었어요. 뭐 수학여행의 대표 여행지라고 볼 수 있는데요. 뭐 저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때 그 경주로 수학여행을 떠났었어요. 뭐 불국사나 석굴암 같은 첨성대 이런 많은 유적지를 보고 왔는데 제가 동생이 있다 보니까 그 동생은 초등학교 때 수학여행을 가지 못했었대요. 그 당시에는 뭐 이천구 년도였었는데 신종플루 때문에 수련회만 갔다 오고 수, 수학여행은 가지 못했었대요. 그런 동생을 위해 그, 그렇게 가족여행을 같이 했었습니다. 그렇게 다녀왔고요. 제가 좋아, 제가 좋아했었던 그 초주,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수학여행지 중에 고등학교 수학여행 떠났을 때가 제일 좋았었어요. 그때가 고, 고등학교 이 학년이었는데 한 군데만 갔다 오지는 않았었고 총 세 가지 지역을 다녀왔었어요. 그 첫째 날에는 경상북도 안동, 두 번째, 둘째 날에는 강원도 영월, 마지막 날에는 충북 단양에 대해, 아, 단양에 다녀왔었어요. 경상북도 안동 같은 경우는 제가 본관이 안동 권씨예요. 그 안동 권씨라서 그 안동을 떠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았었고요. 하회 마을에서 그 애들이랑 같이 미션을 해결해가지고 그 해결하고 나서 물을, 물 한 잔을 마시고 그랬었어요. 그러, 그러고 나서 아, 처음에는 그 재래시장을 가가지고 안동찜닭을 먹었었어요. 양도 푸짐하고 조금 매콤했었지만 저한테는 딱 맞는 음식이었어요. 너무너무 먹고 싶었던 음식이었는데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최고. 그리고 하회마을에서 미션을 했어요. 그러니까 먼저 안동찜닭을 먹고 하회마을에서 그 미션을 해결했었어요. 그렇게 해왔고요. 둘째 날에는 강원도 영월을 다녀왔었는데 거기에서 뭐 청령포나 선암마을 이런 데를 다녀왔었어요. 그 케이비에스 프로그램 보면 일 박 이 일 시즌 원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그거를 보고 다녀왔었어요. 특히 선암마을 같은 경우는 그 올라가다 보면 그 한국, 한국 지도 모양이 그려져 있어요. 그 거기 밑에가, 밑에 내려가가지고 뗏목 체험을 했었는데 아쉽게도 그 울릉도나 독도 쪽이라고 해야 되나? 그쪽은 못 갔고요. 제주도까지는 갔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뗏목 체험이라는 것이 뭐 느린, 뭐 빠른 거는 아니잖아요. 속도는 좀 느리긴 했지만 그래도 재밌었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에는 어, 충북 단양을 다녀왔었는데 단양에서도 그 온달 산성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 여러분들 중에 그 드라마 태왕사신기라고 어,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안 봤지만 거기 온달 산성이 그 태왕사신기의 촬영 장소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거기를 다녀온 다음에 그 사진도 찍고 도시락도 먹고 그 다음에 버스 타가지고 그렇게 집에 갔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다녀왔고요. 아, 까먹은 게 있었는데 영월에서도 그 음식을 먹었었는데 바로 곤드레 밥이에요. 그 곤드레 나물에다가 그 밥을 넣어가지고 그 간장 양념에다 해가지고 먹었었는데 제 입맛에는 너무너무 맞고요. 맛있었습니다. 그 가서도 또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또 고, 고씨동굴도 들어갔었는데 고씨동굴이 정말로 그 들어갈 때는 시원했었는데 그 중간쯤 들어가다 보니까 미로처럼 그 길도 잘 모르겠고 그 다른 사람 따라갔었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갔다 왔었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